미안 미안해 나는 너를 사랑했지만 이제는 싫어.
가수 손빈아, 예, 아는 형님에서요. 아주 뭐 노래까지 잘하죠. 예, 박자에 맞춰서 딱딱 노래하는 모습, 파란색 슈트를 입고 나와서 아주 현란하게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가수 손빈아의 노래만 들으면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자신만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입니다. 항상 운동으로 다져진 몸매, 그리고 명상도 하고요. 항상 음악 연습도 하고, 예, 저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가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량이 참 좋죠. 예. 손빈아의 일상이 때로는 외롭고 힘듭니다. 그 모든 순간이 결국 더 깊은 음악과 따뜻한 마음으로 돌아오죠. 이제는 힘든 데는 다 갔습니다. 우리 팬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이 했고요. 힘든 하루였지만 우리 손빈아님 덕분에 참 많이 웃었습니다. 가수 손빈아, 어, 승승장구하실 바라겠고 이천이십오 년도 손빈아의 해가 됩니다.